과거에 집이 있던 곳이고요. 지금은 집은 철거되고 빈터만 남아 있습니다. 주변을 한번 둘러보면 마을이 형성되어 있는 곳이고요. 마을의 가구수도 상당히 많습니다. 우측 포장된 길을 진입도로를 이용하고 있고 승용차도 진입이 가능합니다. 토지까지 들어오는 길은 현재 앞쪽에 구거공사를 해놓았습니다. 이 굴을 덮어서 차가 진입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매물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제가 보러 온 물건은 토지입니다. 과거에 집이 있던 곳이고요. 지금은 집은 철거되고 빈터만 남아 있습니다. 주변을 한번 둘러보면 마을이 형성되어 있는 곳이고요. 마을의 가구수도 상당히 많습니다. 우측 포장된 길을 진입도로를 이용하고 있고 승용차도 진입이 가능합니다. 토지까지 들어오는 길은 현재 앞쪽에 구거공사를 해놓았습니다. 이 굴을 덮어서 차가 진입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전면에 바라보고 있는 이 토지가 오늘 소개드릴 물건이고요. 이 토지가 위치한 곳은 경북 의성군 신평면 중율리라는 곳입니다. 토지 전체 면적은 이백오십팔 평, 지목은 대지고요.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한 땅이고요. 자연취락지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가축 사육 제한구역이고, 그리고 여기는 문화재 보존 영향 검토 대상 구역입니다. 이 토지 방향은 남서향으로 보시면 되고요. 해발 고도는 약 백삼십 고지 정도 됩니다. 과거에 집이 있던 곳이어서 기반시설 이용하는 데 있어서는 많은 비용이 절약되는 그런 곳입니다. 전기는 바로 옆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신청만 하시면 되고요. 수도도 바로 옆쪽에 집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인입공사만 하시면 수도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현장에 도착했으니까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토지 활용도는 뭐 주말 농장이나 주택부지 이런 용도로 이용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토지 경계 부분은 뒤쪽에 보시면 집이 있습니다. 집 아래쪽 담이 쳐져 있는 곳부터 시작을 했어요. 전면에 보이는 저 집, 파란색 집 바로 앞까지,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집 바로 앞까지, 앞쪽에 보시면 감나무 바로 앞까지가 거의 경계입니다. 땅은 거의 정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라보는 자, 이 길을 따라서 들어오게 되어 있고요. 위성으로 보았을 때 토지 경계 부분은 앞쪽에 보시면 로타리가 쳐져 있는 곳 뒤쪽부터 거의 경계다, 그래 보시면 되고요. 안쪽에는 위쪽하고 아래쪽하고 단차가 조금 있습니다. 이 단 정도가 되어 있다, 그래 보시면 되고요. 입구 쪽에는 두릅나무가 있고 안쪽에는 감나무도 심겨져 있습니다. 토지 안쪽도 한번 보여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이 감나무가 있는 곳 아래쪽까지가 거의 경계다, 그래 보시면 되고요. 물론 정확한 경계는 측량이 조금 필요합니다. 여기는 과거에 집이 있던 곳입니다. 지금은 보시는 것처럼 풀들이 조금 자라 있고요. 뭐 이런 풀들이야 제거만 하시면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 여기가 과거에 집이 있던 터입니다. 뒤쪽에 보시면 집이 있고요. 저 담까지가 거의 경계다, 그래 보시면 되고, 안쪽으로는 파란색 집이 있는 곳 바로 앞까지가 거의 경계입니다. 과거에 집이 있던 곳이어서 여기는 주택부지로 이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감나무가 총 다섯 그루 정도 있습니다. 이 감나무가 있는 곳이 토지 거의 경계 부분이다, 그래 보시면 되고요. 위성으로 봤을 때는 감나무 앞쪽까지가 거의 경계로 보입니다. 그리고 뒤쪽에도 보시면 감나무가 한 그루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거의 경계입니다. 여기도 뭐 그냥 빈 땅이기 때문에 특별하게 뭔가 더 설명드릴 게 사실 별로 없습니다. 주변으로 집들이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집터로 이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까지가 거의 경계고요.
바로 앞쪽에 보시면 감나무가 있습니다. 저 감나무까지가 거의 경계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 오늘 날씨가 무지 덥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경계입니다. 주변으로는 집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 토지는 마을 안에 위치해져 있어 가지고 마을 사람과 어느 정도 융화는 하셔야 됩니다. 안쪽에 있는 토지를 원하지 않는다 그러시면 이 토지와 맞지는 않고요. 전체적으로 토지가 앉은 자리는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모양은 반듯하고요. 허실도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앞쪽 보시면 경운기가 있는 곳부터 시작을 했어요. 뒤쪽에 보시면 주택 바로 앞까지가 거의 경계입니다. 안쪽에 보시는 것처럼 현재 토지는 묵혀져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구거공사를 해놨습니다. 이 굴을 덮어서 진입을 하셔야 됩니다. 현재 안쪽까지는 차가 들어올 수는 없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사람이 살든지 관리가 되었으면 아마 이쪽에 독강을 하나 묶고 진입을 하게 만들어 두셨을 건데 관리하지 않는 관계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땅을 한번 둘러봤고요. 한 번 더 정리를 해보면 이 토지가 위치한 곳은 경북 의성군 신평면 중율리라는 곳입니다. 토지 전체 면적은 이백오십팔 평, 지목은 대지고요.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한 땅이고 자연 취락지구입니다. 가축사육 제한구역이고 문화재 보존 영향 검토 대상구역입니다. 토지 방향은 남서향으로 보시면 되고요. 해발 고도는 약 백삼십 고지 정도 됩니다. 토지 바로 여기까지는 전기는 들어와 있고 수도는 나중에 신청만 하시면 수도를 쓸 수가 있습니다. 토지 활용도는 뭐 주말 농장이나 주택부지 이런 용도로 이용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매물 현장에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